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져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아멘. 큐티힌트 첫 번째, 제구연 텟 육십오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 고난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십칠 절에 보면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다. 그런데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또 칠십일 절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지요. 신자는 고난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오랜 고난 중에 간절히 기도해 왔지만 고난이 점점 깊어지는 경우에는 어쩔 것입니까? 어떤 사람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데 이 말은 성경이 아닙니다. 그러니 신자들이 위로 삼기에는 이 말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고 하는데 이 말은 상당히 신앙적인 것 같지만 사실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고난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고난이 아니었다면 나는 절대 하나님을 배우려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내가 고난 때문에 비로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지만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고난 이전에는 하나님 말씀이 아닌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죄인의 길을 가는 사람이었지만 고난 이후에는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인의 길을 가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난 자체가 유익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고난이 인간 삶의 근본적 요소라는 말도 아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 때에 고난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시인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었을까요? 육십구 절을 보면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한마디로 중상모략하는 것이고 사회적으로 매장시키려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를 행하는 자는 교만한 자들, 즉 하나님의 법을 떠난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나, 즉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거지요. 이럴 때에 이 고통의 과정 속에서 시인은 주의 법도를 지키려 하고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고난은 하나님도 막지 못하는 것인가? 하나님은 시인이 말씀을 배워 신앙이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종을 선대하셨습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십니다. 라고 찬송하지요. 신자의 고난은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의도에 따라 허락되는 것이며 말씀을 배우는 기회가 됩니다. 힌트 첫 번째, 고난당할 때 구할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제십 년 요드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 고난 중에 드리는 기도를 잘 보십시오. 칠십육 절과 칠십칠 절에 그 기도의 말이 나옵니다. 구하오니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라고 하지요. 고난의 이유가 자신의 죄 때문이든 세상의 핍박 때문이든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인자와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러므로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며 문제 해결 방법도 가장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주께 나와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계명들을 배워 알게 될 뿐 아니라 그 말씀 앞에 완전한 데까지 갈 수 있게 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당하는 자가 주의 말씀을 바라보는 모습은 주변에 영향을 끼칩니다. 칠십사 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보고 기뻐한다고 하지요. 이것이 교회를 주신 이유입니다. 교회 중에 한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서 그렇게 고난당할 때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완전을 추구하여 무릎 꿇는 것을 보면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돌아오고 주의 말씀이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신자의 고난은 표면적으로는 교만한 자들의 거짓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욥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욥의 고난은 겉으로는 스바 사람, 갈대아 사람, 불과 바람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욥을 자랑하셨기 때문이고 동시에 욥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욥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던 사람이 눈으로 주를 배웁게 되는 신앙의 성장을 이룹니다. 그래서 칠십오 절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자 사랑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분이며 그의 판단은 의롭습니다. 힌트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고난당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